멕시코, 콜롬비아, 잠비아, 헝가리, 독일,
라이베리아, 베냉, 르완다, 나미비아,
에스와티니, 미국, 코트디부아르, 화이팅!
화이팅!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전 세계에 흩어졌던 별들, 이십이 기 굿뉴스코 단원들이 돌아왔다. 일 년이란 시간 동안 낯선 나라에서 많은 어려움과 부담을 넘고 한계에 부딪히며 많은 것을 배운 단원들. 그 과정에서 느끼고 배웠던 행복과 감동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고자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제가 아이티에서 해외 봉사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었을 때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마음이 저한테 너무 소중하게 다가와서 이번 귀국 발표회를 통해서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고요. 이번 귀국 발표회를 준비하는 동안 이 마음을 이제 다른 친구들과 교류를 하면서 다시 되새기고 싶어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이십이 기 단원들이 각 나라에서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모두 모아 만든 선물 같은 공연이다. 기획부터 연출, 무대 의상과 소품에 이르기까지 모두 단원들의 손으로 만들어진다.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처음 준비하는 이십이 기 단원들의 부족한 부분은 기꺼이 공연과 후배들을 위해 나서준 선배 단원들이 채웠다.
저희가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준비하면서 처음에 이렇게 학생들을 모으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어, 저희가 공연팀과 지원팀이 하나가 되어서 이 학생들에게 연락을 돌리고 하는 가운데 정말 저희가 바라는 인원수가 다 이어, 모아졌고요. 어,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공연 속에서 관객분들께서 정말 저희가 해외 봉사를 통해서 얻고 돌아온 그런 기쁨과 감사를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십이 기 단원들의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대구를 시작으로 십이 일간 전국 열두 개 도시에서 순회 공연을 펼친다. 그 대망의 첫 공연이 지난 이월 십칠일 대구 천마아트홀에서 열렸고, 십팔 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 십구 일 울산 아이와이에프 센터, 이십 일에는 창원 케이비에스홀, 이십일 일에는 진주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강당, 이십이 일에는 광주문화체육센터에서 하루가 바쁘게 연이어 공연이 열렸다. 구패가 찾아가는 도시마다 공연장의 객석을 가득 채운 관객들. 가슴 벅찬 개회선언과 함께 박문택 아이와이에프 회장이 환영사로 관객들을 행복의 축제로 초대했다. 경북대학교 홍원화 총장, 경상남도의 박남용 도의원, 진주문화원 김길수 원장, 더불어민주당 김경만 국회의원 등도 공연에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굿뉴스코 페스티벌 정말 잘 봤습니다.
일 년 동안 아주 그렇게 어, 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많은 자기의 변화를 갖다 겪으면서 열심히 해서 이래 왔는데 오늘 또 공연 모습을 보니까 정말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좀 더 어려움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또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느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이런 활동을 세계적으로서 나가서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나가서 봉사도 하고 또 배우고 자기를 발전시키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공연을 대구에서 어, 공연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학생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굿뉴스코 단원들이 각국에서 느끼고 온 열정과 행복을 담아 준비한 공연이 이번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화려하게 채웠다. 흥겨운 멜로디로 페스티벌의 문을 여는 굿뉴스 밴드, 그리고 아이와이에프의 영원한 마스코트인 라이처스 스타즈의 활기찬 공연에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가 쏟아지면서 공연장 안은 금방 열기로 가득 찼다. 이어서 필리핀, 아프리카, 미국, 카자흐스탄 등 각 나라의 특색을 살린 문화 공연이 펼쳐졌다. 단원들의 생기와 웃음이 넘치는 무대를 관객들은 아낌없는 박수로 화답했다. 해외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던 어려움과 한계를 넘어선 단원들의 생생한 체험담. 한국에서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소중한 것들을 알게 되고 그곳에서 새롭게 변화된 자신의 모습으로 한껏 날개를 펼치고 돌아온 단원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십이 기 케냐 노한길 단원의 이야기를 뮤지컬 형식으로 연출한 트루컬까지 관객들의 눈시울이 붉어질 정도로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아, 이게 진짜 어, 이 자유분방하고 오픈된 마인드 속에서 어, 그 학생들이 자기의 어, 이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교육이 아, 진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 우리 기존의 이 공교육 자체가 이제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이런 이제 어, 대안으로 이 그런 교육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이 어, 어, 해외 봉사도 사실은 어, 어, 일반인들이 사실 꿈꾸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인데 그런 것들을 아, 진짜 이 자유로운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해외 나가서 어, 자기의 어, 재능을 또 기부를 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예, 우리 이십이 기 단원들이 전 세계를 다녀왔는데요.
어, 다른 여러 나라의 풍물들을 알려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이 단원들이 봉사하면서 너무 좋은 것도 느끼고 하나님 말 느끼면서 새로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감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새로 또 나온 가족들이나 친구분들도 이 공연을 보고 많은 변화를 느껴서 아주 자랑스러운 공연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전국 각 지역에서 모인 단원들의 공연인 만큼 공연이 열리는 곳마다 이십이 기 단원들의 부모님들도 참석해 응원과 감격의 박수를 보냈다. 특히 떨어져 있던 시간 동안 많은 변화와 성장을 겪은 자녀들을 보면서 감사하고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아, 우리 딸이 저 에스와티니 갔다 왔는데요. 가, 가기 전에는 어, 좀 이래 마음에 좀 깊이도 없고 마음에서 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에스와티니 갔다 오면서 너무 많이 성숙했고 마음에서 정말 모든 것을 혼자서 해나갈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많은 성장을, 어, 성장과 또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 걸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요. 무엇보다 건강하게 또 이렇게 돌아와서 한국에서 반갑게 이렇게 어, 만난 것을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희 딸이 좀 어, 자기 생각에 많이 갇혀있고 또 소심한 아이였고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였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자신을 또 드러내고 또 이렇게 함께 함께 공연을 준비하고 하면서 굉장히 밝아졌고 또 적극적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우리 딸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아이와이에프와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을 설립한 박옥수 목사도 이번 순회 공연에 함께하며 단원들을 격려하고 굿뉴스코가 가진 행복의 마인드를 관객들에게 전했다. 박옥수 목사는 굿뉴스코 단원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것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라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관객들에게 행복의 비결을 전했다. 세계를 품고 돌아온 청춘들의 이야기, 이천이십사 굿뉴스코 페스티벌. 자신들이 경험한 행복과 기쁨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밝히는 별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전국 각 도시를 밝혀갈 것이다.